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시월 이십칠일 오후 여섯 시 반입니다. 자, 요즘 주식시장이 움직이면서 순환매가 도는 섹터 중에서 아, 무상증자를 했던 공구우먼, 실리콘투, 모아데이터, 지투파워 같은 종목들도 많이 올라왔는데, 자, 오늘은 피코그램에 이어서 자, 과거 최강 세력이다시피 한 대동전자가 상한가를 도달을 한 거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자, 차트를 돌아보면서 자, 상승하는 부분에 대한 종목들이 어떤 드라마를 갖고 있는지 일단 스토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피코그램 같은 경우에는 눈에 띄는 점은 자, 요렇게 해서 음봉이 세 번 쭈르륵 맞고 나서 다시 이제 또 들어올린 모양이 된 거고, 이 부분에 대해서 백이십 분 봉으로 놓고 봤을 때 백이십 분 봉 선상에서 일단 천국의 계단 형태는 나온 거지. 이 계단 형태에 대한 부분은 세력이 드라이빙을 하지 않고는 도저히 나오지 않는다는 거야. 자, 세력도 센 세력이어야지 드라이빙이 이렇게 되는 부분인 거고, 자, 잠깐 제가 말씀을 드렸던 한미글로벌 같은 경우에는 계단을 한 번 더 탔어, 오늘. 그러니까 이 계단을 타고 올라갈 때 상승률이 적질 않다는 거지. 자, 이 부분은 그냥 방송에서 천국의 계단으로 부르겠지만은, 자, 이 부분에서 한미글로벌 부분은 한 달간의 고점도 뚫었다는 점에 주목이 어느 정도 되는 부분인 거지. 자, 일봉으로 봤었을 때도 최고점으로 빳빳하게 올라가 있는 거지. 자, 네옴시티고, 자, 한미글로벌이 갈 때 유신이랑 조금 엇갈린다 그랬는데 유신이 벼락같이 올려버린 거지. 종가 부분에 대해서. 이 부분 마찬가지로 천국의 계단이 만들어진 거지. 이십 분 봉에서. 자, 봉을 백이십 분 봉으로 본다는 것은 좀 더 느리게 걷는다는 얘기고, 자, 이런 계단 형태를 타고서 지지할 때를 지지해주는 종목들이 꼭 상승을 해준다는 그런 부분인 거고, 자, 피코그램으로 다시 돌아왔을 때 이렇게 탄 거지, 계단을. 자, 이 부분은 백이십 분봉으로 해놓은 거야. 사실 바닥권에 비해서는 많이 오른 거거든. 그러니까 바꿔 얘기하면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급등, 뭐 최바닥점 따진다면 뭐 한 삼만 원대 초반에서 사만 오천까지 올라온 부분인 거고, 자, 얘가 다시 힘을 쓴 거야. 대동전자 백이십 분 봉상에서 계단은 이렇게 타져 있는 거야. 과거에 올라갔을 때 계단의 형태고 현재 계단의 형태인데, 이 부분을 어, 조금 이제 지켜보시면서 투자하는 분들은 일봉으로 적용시켜도 정확하게 나와. 자, 요 부분은 말씀드렸다시피 올라갔다 페이크를 썼던 공간이고, 얘네들이 본격적으로 땡긴다고 했을 경우에는 기준선이란 부분을 깨지를 않아. 자, 이럴 경우에 기준선 자체에서 아래로 내려왔다라고 싶을 경우에 요때가 이제 매도의 타점일 수도 있는 거고, 자, 요렇게 해서 계속 올라간 형태지. 자, 이 부분으로 놓고 봤을 때 일단은 윗공간은 열려 있는 건 맞지만은, 자, 어느 정도 한 번 더 상승을 한다면 이익 실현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 자, 백이십 분 봉상에선 천국의 계단이지. 자, 다시 한번 횡보 구간이 잘 일어나면서 미끄러지질 않는다면, 자, 다시 한번 땡기게 되겠지. 차트 하나 잘못 건드려서 없어졌습니다. 자, 대동전자인데 대동전자를 가보게 돼도, 자, 캔들상에 이런 모양인데 일단은 뭐 차트적인 부분으로는 뭐 백이십 선을 지지한 이 부분이라고 하는데 지나서 이게 보인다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아, 올라가는 걸 좀 늦게 발견해서 매수는 못했지만, 자, 일봉으로 놓고 볼 때 얘도 올라갈 때 깔끔하게 올라간 거야. 그러니까 바꿔 얘기하면 어떤 종목이 됐든 간에 분봉에 있던 일봉에 있든 간에 첫 계단 부분에서 발견해야 된다는 거야. 자, 이 부분은 발견 못해. 자, 일봉은 첫 계단이고 그 다음은 분봉에서는 한 두 번째 계단쯤만 발, 발견을 하셔도 이익이 나는 거겠지.
자, 이렇게 뚫고 올라왔어. 얘도 분봉으로 놓고 봤을 때 백이십 분봉으로 보여드리는 건데 계단 빡 탄 거야. 음. 바꿔 얘기하면 요렇게 횡보한 구간이 있을 때 다시 한번 얘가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위로 솟구치겠지만은 그게 아니라 요런 공간에서 잘 머물러 준다면, 자, 이제 백이십 분봉에서 첫 번째 계단이라고 놓고 볼 수가 있겠지. 벽체를 뚫고 올라온 부분에 대해서. 얘도 벽체를 뚫고 올라와서 요 정도쯤이니까 요런 부분들 관심 있게 보시면서 연습을 하시면 될 것 같아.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께서 어느 정도의 레벨이고 얼만큼의 시장에서의 실전 경험이 있느냐에 따라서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도 받아들이시는 분, 부분들이 전부 틀릴 거라고. 자, 이 부분은 이미 뛴 거를 얘기한 거고, 자, 그 다음 스토리는 프롬바이오야. 이 부분은 계단의 형태가 아니라 바닥을 지지한 형태로 나온 거야. 보통 이제 다른, 나도 이때 방송을 했던 것 같은데, 자, 방송을 한다 해서 바로 사질 않아. 왜 그러냐면 등 떠밀려서 주식을 산다는 것은 굉장한 고통이 안겨진다는 얘기지. 자, 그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들의 시드는 한정이 돼 있는데 여기서 종목 듣고 저기서 종목 듣고 여기서 듣고, 자, 저를 포함해서 주식쟁이들이 상당히 질이 안 좋은데 몇 개 담아놓고 빠지면 문제되는 거거든. 자, 이때 유튜브에서 아마 엄청나게 방송했을 것 같아. 나 역시도 얘가 이렇게 올라타고 잘 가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바라봤었는데 하염없이 밀린 거지. 하염없이. 보통 두 번 바닥 파주면 W자로 끝나는데 세 번의 바닥을 판 끝에 갑자기 거래가 터지면서 상한가를 간 거야. 그대로 밀어놨지만 상한가를 출발시켰던 이 자리를 훼손을 안 시켰기 때문에 또 올린 거야. 자, 이렇게 놓고 본다면 이 종목은 내일 잘 보고 계시다가 이십육 일 날 저점이 팔천삼백 원, 오늘 저점이 팔천삼백십 원. 얘네들 못 나간 거거든. 그러니까 얘네들이 양봉으로 이렇게 해서 양봉 막대를 뿜어주느냐 못, 못 뿜어주느냐에 대한 게임인 거고, 자, 이렇게 했었을 때 마찬가지로 여기서 부딪혔던 요 라인 부분까지 일 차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이걸 돌파하면서 계속 쭉쭉 말아 올린다. 자, 이렇게 된다면은 시나리오는 얘네들이 가진 물량을 아, 개인들한테 털어야 되는데, 그러려면 계속 쭉쭉 올려야 되는 거지. 오선 위에 있는 부분이고, 자, 육십 선과 백이십 선을 오선과 이십 선이 주가를 땡기게 됐을 경우에 이 양봉이, 양봉 전제지. 자, 골든크로스가 나는 거야. 또 거래도 마침 죽여놓은 구간이니까 여기서 옆으로 늘릴 수도 있어. 그렇지만 저점이 깨지지 않고 오선 아래로 밀리지만 않는다면 시세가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농후하다는 얘기지. 자, 바꿔 얘기하면 이렇게 해서 갔을 때 세력이 드라이빙 한다 그러는 것은 하수, 최하수. 거의 대부분의 유튜브들이 여기서 얘기를 해. 차트를 만들어 놓고 매수 추천을 했는데 거래도 없이 빌빌 밀린다. 야, 이건 진짜 고통인데, 그치? 자, 이때 부분에서도 오랫동안 팔았던 부분을 추세가 이탈했던 요 정도 시점에서 딱 잡았으면은, 하루 이틀 전에 잡았으면 상한가가 됐던 아니면은 단타가 나왔을 구간인 거지. 자, 이 부분은 좋은 시나리오로 얘기를 했던 거고, 만약에 오선이 붕괴된다고 했을 때는 주가가 밀릴 수도 있다는 점이야. 중요한 건 오선이야. 오선과 전저점을 지키게 된다는 전제하에 말씀을 드린 거야. 일봉의 오선, 전저점 지지. 아이, 주식이란 게 시장이 좋든 안 좋든 누가 관리를 해야지 유지가 되는 거거든. 아, 요거는 손 놓은 거지. 거래 한 방 터트리고 두 번째 터트리고 종가를 위에 높여놓고 현재 드라이빙 중인 거야. 근데 내가 여기 세력이 아니니까 얘네들 스케줄까지 알 수는 없는 거지. 아, 밀었다 갈 수도 있는 거야. 그건 모르는 거지. 가능성이 높은 쪽을 말씀을 드리는 거지. 가능성이. 그리고 말이야, 가장 중요한 점 중에 하나가 이 주식시장에서 수급을 왜곡시키는 애들, 그러니까 바꿔 얘기하면은 유튜브, 인기 유튜브, 뭐 바꿔 얘기하면 뭐 삼 프로라든가 뭐 와우넷이라든가, 아니 그러면 그 사람들이 사도 주가는 올라간다니까. 제가 시장에서 저는 정통파인 것은 주식이란 건 언젠가 제같이 찾아가는 거야. 가격대로. 누, 누가 건드려서 가든 어떻게 가든 간에. 자, 그래서 요 부분 일봉 오선 단기 수급선, 자, 팔천삼백 원, 팔천삼백십 원 찍었던 요 저점, 만약에 얘가 살짝 오르든 어쩌든 양봉으로 무지막지하게 땡긴다면 오선은 골든크로스가 날 거야. 자, 현재 진행되고, 진행되고 있는 도면인 거야. 이 부분은 일목균형표로 들어가 봤을 때 이십 분 봉에서 계단 하나 타고 쇼하고 있어. 자, 이때는 발견을 못할 수도 있어. 뭐 주식쟁이 난다 긴다 하는 애들도 발견 못해. 지가 건드리는 놈이 알겠지. 자, 요 부분에서 계속해서 횡보를 이어주고 거래가 위 윗방향으로 틀린다라고 하게 될 경우에는 자, 한 번 더 슈팅 나올, 강, 슈팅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회사지. 자, 그 다음은 해성티피씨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 현재 얘는 성격이 정확하게 드러나 있는 애야. 자, 추세의 바닥을 줄지 아니면 골짜기를 한번 쭉 파줄지는 모르겠어. 이 부분은 로봇 쪽이 지금 안 좋기 때문에 로봇 감속에, 감속기에 대한 섹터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나타난 거고, 추세가 퍼렇게 들어오고 난 이후에 어느 정도의 상승을 줬고 이 부분에 대해서도 상승을 줬어. 지금도 퍼런 구간에 들어와 있지만 시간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충족은 안 된 거야. 왜냐하면 날짜를 이렇게 끊어서 보면 이 걸렸던 시간이 있잖아. 여기 끊어보면, 여기도 끊어보면 아직 조금 관망을 해야 되지만, 자, 다 지우고 말씀을 드린다면 일단 얘네들이 추세를 지키고 싶어 한다면 이 추세를 지켜야 되겠지. 요 자리를. 그런데 얘네들이 추세, 추세를 지키기 싫어하고 봉우리를 만든다면 요때 여기 빵 하고 이십팔 퍼센트 띄웠을 때 요 자리에 저점을 지켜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바꿔 얘기하면 한번 밀려준다면, 아, 밀려주면서 반등한다면 그때가 로봇주와 같이 해성 티피씨가 반등하는 시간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되고, 자, 유월 십육일 날 들어가서 칠월 오일 날 나왔고 팔월 이십삼일 날 들어가서 구월 팔일 날 나왔으니 뭐 한 이십 일 걸린다라고 놓고 봤을 때 한 십일월 초? 그때쯤이 공략점이 될 거야. 매매 전략을 짤 때 스케줄도 같이 짜시는 게 좋지. 아이, 시드에 여유 있는 분들은 그냥 툭 하고 던져놨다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보자 해도 되는 거고. 자, 다만 예전이랑 상황이 틀린 것은 가장 골짜기를 깊게 팠던 구간이 아닌 탈출 구간에서 사자고. 탈출 구간에서. 파란 거에서 탈출해서 나오는 구간에서. 아, 시장이 너무 구리니까. 이렇게. 결국은 이 부분도 봉우리 속에 속한 부분이기 때문에 봉우리로 보시면 되는 거고, 가급적이면 많이 밀려주는 게 좋은 이유가 뭐냐면 일목균형표의 주봉을 봤을 때 벽체에서 칼치기를 해야 되는데 칼치기를 못한 거야. 밀린 거잖아. 이 부분 보시면서 매매를 하셔야 되는 거고, 가격적인 측면은 육천이백 원이 맞아. 육천이백 원쯤 들어가신다면은 그때 돼서는, 자, 육천이백 원이 절대적인 자리가 아니기 때문에 육천이백 원에 선취매를 해 보시고 조금 지켜보시는 거고, 모양이 그냥 괜찮다 하면 뭐 지가 알아서 잘 갈 거야. 아, 땡기면은 알아서 다 잘 가는 거지, 주식이. 볼린저 밴드에서 놓고 봤을 때도 밴드를 아래로 밀어 내리고 있고 아직까지 밴드 내로 진입을 못한 상태이기 때문에 주봉으로 본다 해도 공간이 열려있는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자, 밴드의 하단부까지 닿는다는 것도 염두에 두시고 접근하시면 될 것 같아. 얘는 성장주야. 그러니까 결국은 코스닥이 아, 조금 어지럽게 움직이고 있지만 아, 로봇주가 살아날 때 같이 살아날 거야.
그래서 가격에 대한 저울질은 저도 늘상 하지만 그때그때 상황 보고 매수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자, 이 부분에서 지켜줄 것인지 아니면 바닥에 라인들을 형성했던 이런 자리에서 지켜줄 것인지는 지켜봐야 되는 거지. 왜? 지금 거래도 다 죽고 이랬는데 뭐. 아, 여러분들이 돈이 계신데, 돈을 갖고 계신데, 아이, 재고란 게 언제든지 있는 건데, 그러니까 회사는 계속 살아있는 건데, 어, 본인이 마음에 드는 자리 오셨을 때 사셔야지. 그게 정답인 거겠지. 그 부분에 대한 리듬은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꾸준히 하셔야 돼. 이런 부분에 대해서 거래 들어왔습니다. 이제 이거 날아갑니다. 와르륵 무너져. 여기에서 샀던 사람과 여기에서 샀던 사람의 같은 종목을 보유하고 있는데 생각 자체가 틀린 거야. 이 정도에도 만족하고 끊어내시는 분도 있을 거고, 자, 이렇게까지 양봉 세워놓고 나서 백이십 선에서 딸까닥하고 밑으로 밀릴 때, 아이 자식들 이거 못 지킬 모양이다. 여기서 때리셨어도 되는 거고, 아니면 이 주식의 세력은 땡겨놨다가 일부 털고 밀었다가 다시 사고 올렸다가 또 털고 이 짓거리 반복하고 있지 않겠어. 세력이란 게 그런 거지. 자, 이상으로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